운명의 짝을 만난다는 건 드라마에서나 가능한 일이라고 여겨왔답니다. 민영 씨의 약혼자는 유명 사립대를 졸업한 성형외과 전문의라고 했습니다.
5년 동안 호주 갔다 왔는데 자기 와가지고 지금 3월에 오픈할 거라고. 그래서 지금 준비 중이다.
학벌이나 직업만 보면 남부러울 것 하나 없을 듯이 보이지만 남들이 모르는 아픔이 많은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집안 형편이 안 좋아져가지고 어쩔 수 없이 정년 결혼을 했고 10년 전에 이혼을 했다. 근데 그 이후로는 뭐 여자한테 관심도 없었고. 근데 사람이 좀 짠하더라고요. 자기는 물질적으로는 중요하지만 되게 정이 아쉬운 사람이라고. 자기한테 좀 헌신적으로만 위해주는 것만 자기는 바란다라고.
그런 그가 남은 인생을 소중하게 가꿔가고 싶다며 민영 씨에게 인생의 동반자가 돼달라 청혼한 겁니다. 양가의 축복 속에 부부가 되기로 결정한 두 사람. 병원을 새로 개원하느라 바쁜 와중에도 예비 신랑 동우 씨는 그녀를 최고의 신부로 만들어주기 위한 노력을 아끼지 않았다고 합니다.
신혼 살림을 차릴 거다. 그래서 우리가 집을 얻으려고 한다. 시가 한 9억 정도, 전세가는 6억.
신혼집 장만은 물론이고 살림살이며 커튼 하나하나까지 그가 직접 고르고 챙길 정도였습니다.
일반적으로 나올 수 있는 것 중에서는 거의 최상으로 하셨어요. 주름도 많이 넣으시고 1,000만 원 정도 할 정도면은 상위 한 1% 정도 되는 고객이거든요.
그렇게 두 사람의 앞날엔 장밋빛 미래만이 기다리고 있는 듯 보였습니다. 동생의 결혼식에 참석하기 위해 호주에서 건너온 누나 내외로부터 다급한 연락을 받기 전까지는 말입니다.
힘들어가지고 쓰러지셨는데 갑상선 암이라는 거예요.
그 누나분이.
네. 일부러 결혼식 보러 왔는데 미뤄주면 안 되겠냐. 그래가지고 결혼식 전날 취소를 했어요.
그 와중에 또 다른 문제가 발생했다고 합니다. 사전에 약속됐던 투자가 틀어지면서 병원 개원이 미뤄진 겁니다.
자기가 당장 취업을 하겠다고 하더라고요. 보험회사에 의료 자문하는 고문으로 자기가 들어가겠대요.
그런데
부산에 연수 간다고 하고 가서 매일 가서 연락했는데 연수를 24일 날 끝나고 서울로 온다고 했는데 그때부터 연락이 안 되는 거예요.
약혼자 동우 씨가 갑자기 사라졌다는 겁니다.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 전해진 건 그로부터 나흘 뒤의 일이었다는데요.
씨 변호사래요. 씨가 갑작스럽게 구속이 돼가지고 지금 인천구치소에 있다. 얼마나 놀래요. 아, 몇 년 전에 병원 하시면서 채무가 남아 있었는데 그게 변제가 안 돼서 차일피일 미루다 보니까 구속이 됐다. 걱정하지 마시라고 그러더라고요.
믿기지 않는 소식에 민영 씨는 한달음에 구치소로 달려갔다고 합니다.
제 앞에서 눈물을 보이더라고요. 이런 모습 보이고 싶지 않았는데 미안하다고. 그리고 저도 하고 싶은 말이 있었는데 말을 못 물어보겠더라고요.
대체 무슨 일이 어떻게 잘못됐기에 구속까지 된 걸까? 차마 그에겐 자세한 말을 물을 수 없었다는 그녀는 상황을 알만한 지인에게 연락을 했다고 합니다.
이 사람이 저 만났을 때부터 사용했던 휴대폰이 친구 명의라고. 근데 이 사람은 자기 이중국적이어서 가입이 안 돼가지고 명의를 빌렸다라고 하니까 저는
국적 문제로 휴대전화 개통에 어려움을 겪었던 그에게 명의를 선뜻 빌려줬던 그의 친구였습니다.
자기 핸드폰을 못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해주겠다 해서 제 아는 단골 또 핸드폰 가게 가서 핸드폰 해준 거예요. 제가 핸드폰 정지를 시키면서 이 내역을 뽑게 됐어요. 그래서 한테 제가 카톡으로 보내줬더니 나 이내 전화를 돌린 것 같아요.
그때까지만 해도 그녀는 짐작조차 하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전화를 했어요. 그랬더니 여자가 자기는 결혼할 거라고. 그러니까 저한테 하는 것처럼 그분도 결혼을 전제로야. 너무 소름 끼치죠.
그 남자 최동우와 결혼을 약속했다는 또 다른 여성을 만났습니다.
정원 의사라고 하면서 소개를 시켜줬어요.
지인을 통해 그를 소개받았다는 신은희 씨는 결혼을 전제로 동우 씨와 만났다고 합니다.
한남동 쪽에다가 개원하니까 자금이 계속 필요하다. 생각보다 인테리어 비용이 더 들어간다. 그 3,500만 잠깐 빌려주면 안 되겠니? 송금을 했어요, 제가.
자신의 명의로 고급 외제차를 임대해 준 적도 있다는데요. 그런데
차값만 1억이거든요. 이제 리스 이자까지 해갖고 1억 5천. 이제 명의를 빌려줬어요. 내일 등본을 떠가지고 저한테 오라고 했더니 그 다음날 아침에 3,500 가까이 돈 갚아주고 명의 이전 시켜주겠다고 다른 사람으로. 그리고 연락이 두절이 된 거예요.
아무리 결혼할 사이라도 돈 관계는 정확히 해야겠다는 생각에 그녀는 등본을 떼어달라 요구했다고 합니다. 그러자 불같이 화를 내며 그가 갑자기 잠적해 버렸다는 얘기입니다. 사실 민영 씨 역시 그에게 돈을 빌려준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권리금을 반반 하자고 했다. 근데 7천만 원에 나머지 돈이 부족하다. 2주만 좀 쓰면 안 되겠냐. 수표를 찾아가지고 2,500원 줬어요.
그러다 어느 순간 두 사람의 생활비까지 오롯이 민영 씨가 감당하게 됐다는데요. 여기에 대해 남자가 하는 말은 늘 같았다고 합니다.
나는 솔직히 오빠는 한테 미안한 감정이 많아요.
나는 오빠 믿었으니까 몇 천씩 되는 거 오빠 빌려주고.
지금까지 믿어왔는데 제가 유일하게 믿는 사람은 아니야. 무조건 내 편이 대주는 여자니까. 지금까지 잘 참고 기다렸는데 근데 당신마저 내 편이 아니라고 생각이 내가 마음속으로 들면은 내가 살 수가 있겠어?
제발 나를 믿고 내 편이 되어달라 호소하던 남자. 그가 민영 씨를 처음 만난 시점은 바로 신은희 씨와의 약속을 저버리고 잠적한 지 겨우 이틀 만이었습니다.
결국에는 고소를 했죠. 제가 변호사 선임해갖고.
그러니까 그 남자 최동호가 갑자기 구속된 이유도 사실은 신은희 씨로부터 사기 혐의로 고소를 당했기 때문이었던 겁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진실은 민영 씨가 남자의 통화 목록에 있는 이들에게 일일이 전화를 돌리면서 드러났습니다.
설계 도면을 보여주더라고요.
개원하는데 지금 재료를 사야 된다. 총 빌려준 게 1,300중에. 병원 인테리어 비용 있잖아요.
네.
그게 갑자기 모자란다고 1,700원 해달라고 그랬어요, 돈을.
더욱 충격적인 건
결혼을 하자.
결혼하고 싶다.
결혼해서 개원과 동시에 그냥 할 일을 합치자.
이렇게 되게 적극적으로 저한테 대시를 했었어요.
그녀들 모두 민영 씨의 약혼자인 최동호와 최근에 결혼을 약속했던 사이라고 밝혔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피해 여성들은 분명 이 건물에 차려질 병원의 설계 도면까지 두 눈으로 똑똑히 봤다고 말합니다.
병원을 개원을 한다고 인테리어 공사가 필요하다고 저한테 연락이 옵니다. 그 투자하시는 분들이 도면이 있어야 투자를 한다고 얘기를 합니다. 저한테 빨리 필요하다고 그래서 제가 업체를 통해서 도면을 빨리 그려서 드렸어요. 그 다음부터는 차일피일 미루더라고요.
여기 보면 계약금 5만 원이잖아요.
네네.
이 5만 원을 안 벌면 세운 거예요, 이 사람이. 그래서 저도 이제 강하게 좀 얘기를 했죠. 그랬더니 보여준 게 병원 개원 신청서.
남자는 자신을 믿고 기다려달라며 병원 개원 신청서를 보내왔다는데요. 이 서류를 꼼꼼히 살펴보던 커튼집 사장은 소스라치게 놀랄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이름을 쳐보니까 무슨 성형외과 원장이고 아내를 살인한 혐의로 그런 사건이 있더라고요.
개원 신청서에 동업자라고 적어놓은 의사가 지난 4월 아내를 살해한 혐의로 구속돼 수감 중인 인물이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병원을 개원한다던 그의 말은 사실이었을까요? 관할 보건소에 확인을 해봤습니다.
저희한테 신고된 데 아니에요.
신고된 적이 없어요?
네. 신청을 하고 처리가 됐으면 어쨌든 검색이 돼야 되거든요. 저희 검색이 안 되고 있는 상황.
그 많은 여자들에게 사랑이란 빌미로 똑같이 거짓말을 했던 남자. 그가 했던 그 많은 말 중에 단 하나라도 진실이 있긴 했던 걸까요?
그의 의사 면허를 확인해 봤는데요.
확인을 했는데요. 네. 면허에 이 생년월일 일치하시는 분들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는 의사도 아니었던 겁니다. 하지만 피해 여성들은 하나같이 당시엔 그를 의심하기 어려웠다고 말합니다.
의학적으로도 꽤 알더라고요. 그리고 오빠랑 언니랑 바람잡이처럼 뭐 수술하러 들어갔다고 하고.
그가 의학 지식이 워낙 해박했을 뿐 아니라 주변에서도 그를 의사라고 소개했기 때문입니다. 이상한 건 5명의 피해 여성 중 4명이 같은 사람을 통해 그를 알게 됐다고 주장한다는 점인데요. 이들은 그 남자 최동호의 실체를 어디까지 알고 있었던 걸까요? 박 씨와 김 씨 커플은 여전히 골프 모임을 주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을 직접 만나봐야겠습니다.
실례하겠습니다. 선생님 찾아뵀는데요.
네. 네.
잠깐 말씀 좀 나눌 수 있을까요?
네. 있으면 그 사람들에 대해서 뭐 한다 그러면 믿어야지. 그 사람이 진짜로 뭘 하는지 파고 캐고 그럴 수는 없으니까 저는 괜찮은 능력 있는 사람인데 걔를 돈을 안 주고 막 그런 줄 알고 나는 중간에서 오빠한테만 그랬죠. 빨리 해결해 주라고.
그때 이미 문제가 있는 사람이라는 걸 아신 거잖아요. 그러고 나서 소개를 또 해줘.
네. 언니를 소개를 시켜준 게 아니라고요. 내가 소개시켜준 거 아니라고요. 그냥 같이 어울리다가 자기네들끼리 눈 맞아갖고 왜 저한테 다 소개시켜줬다 그래요?
어쩌다 보니 함께 했을 뿐 소개를 시켜준 게 아니랍니다. 자신도 최동호에 대해선 별로 아는 게 없다며 억울해했는데요.
11월 23일도 되게 오랜만에 그때 본 거였어요. 근데 그 사람을 데리고 같이 나온 거였어요. 저 때 그 사람을 알게 돼서 이런 지금 못 일어나는 일이잖아요. 그 사람 지인이 그 사람 친구고 저는 같이 뭉치고 어울리다가 그 일에 개입된 거잖아요. 연락을 안 받아요, 아예.
교도소에서도 자신은 의사라는 거짓말을 일삼았다는 남자. 그런데 당시 최동호와 함께 수감된 인물이 있었다고 합니다. 바로 박철민 씨입니다. 우리는 수소문 끝에 그가 운영하고 있다는 회사를 찾아가 봤는데요.
사장님이시죠?
예.
혹시 아시죠?
네.
예, 그 일 관련해서 좀 말씀 좀 들어보려고.
네. 근데 뭐.
그 어떤 관계인지 좀 여쭤보려고요.
네. 동생이죠, 뭐.
네?
동생이죠.
선생님이 공범인 것 같다고 지금 주장을 하고 계세요?
어떤 연관 없으니까 나중에 하시라고.
씨가 그렇게 사기 범죄를 저지르는 거에 대해서 전혀 모르셨어요?
어떤 걸 내가 어떻게 알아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의사라고 소개를 시켜주셨고.
그런 말 한 적 없어. 야, 이 새끼 이거.
선생님, 대답 좀 해주세요.
그냥 나가.
선생님!
그는 대답을 회피한 채 자리를 피해버렸습니다. 그 남자 최동우를 고소한 신은희 씨는 박철민과 김미영 커플도 사기 공범으로 함께 고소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고소를 그때 당시 세 명을 같이 했습니다. 여기서는 한 명만 일단 기소 의견 송치했었는데 나머지 두 번 전혀 몰랐다고 일단 불기소 의견 송치했는데 두 명은 증거를
직접 돈을 가져간 최동우만 구속되고 두 사람은 증거 불충분으로 무혐의 처분을 받았었는데요. 새로운 피해자들이 추가로 늘어난 이상 이들에 대한 수사도 원점에서 다시 시작돼야 할 필요가 있다고 전문가는 말합니다.
피해자들을 소개를 해주고 실제로 돈을 빌려주게 하는데 적극적으로 가담을 했으면 사기죄 공범으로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한번 무혐의 처분이 나왔다고 하더라도요, 새로운 피해자들이 발생했고 그 피해 여성들이 동일한 얘기를 구체적으로 하고 있다라고 하면 피해자들의 진술의 신빙성이 물증이 뒷받침되지 않더라도 상당히 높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마지막까지 그 남자 최동우를 믿고 이해하려 했던 민영 씨도 최 씨와 함께 박철민과 김미영 커플을 사기 혐의로 고소했습니다.
공범인지 주범인지 모르는 그다음에 씨는 워낙 다른 분들 피해를 많이 봤으니까 그에 합당한 벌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아직까지도 현실 같지 않아요. 제 현실 같지는 않은데 네. 그냥 뭐 저에 대한 원망이죠 뭐.
자신의 욕망 때문에 거짓으로 사랑을 말하고 쉽게 그 말을 뒤집은 그는 아마 모를 겁니다. 피해자들이 그에게 분노하는 이유가 단지 돈 때문이 아니라 사람에 대한 신뢰를 잃어버렸기 때문이란 사실을. 그가 저지른 죄가 단순히 남의 돈을 가로챈 것이 아니라 사람과 사람 사이의 믿음과 사랑의 소중한 가치를 더럽힌 것이란 사실을 그는 여전히 모르고 있을 겁니다.